이제 오늘은 리커버리.
다리 이렇게 올려지나요?
그럼요. <laughs> 아니, 그럼요.
울산에서 어디에서 뛰면 될지, 그리고 태화강역에서 이렇게 도착했을 때 울산 사람들은 어디서 뛰는지, 그리고 런트립을 한다 손 치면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한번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뭐 부산 분이나 이제 다른 지역 분들이 그냥 나는 러닝만 하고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내리셔서 바로 나가시면은 1, 2분 내에 태화강변이 있다. 그리고 고래다리까지 갔다가 10km 뛰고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샤워하고. 태화강역에 도착했습니다. 태화강역 <laughs> 울산의 이제 관문이죠. KTX 타고도 내릴 수 있고 여기 동해선을 타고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ITX 마음, 무궁화호도 있죠. 어쨌든 그러니까 원래 울산역이었다가 태화강역으로 지금 바뀐 거. 어쨌든 울산의 관문 역할을 하는 이 태화강역에 도착을 해서 우리가 런트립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ITX 마음으로 중앙선 그리고 동해선, 그러니까 강릉도 KTX 타고 가기가 쉬워졌어요. 쉬워졌고 내년부터인가요? 곧 있으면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여행하기가 굉장히 좋아질 거고, 태화강역은 이렇습니다. 일단 태화강역이 많이 커졌어요. 원래는 이거보단 더 작았죠. 근데 이제 KTX도 오고, 그리고 뭐 다른 기차들도 많이, 광역전철도 많이 생기고 하면서 이렇게 좀 많이 커졌는데, 아, 뛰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에 뭔가 러닝을 잘할 것 같은 분들이 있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러너신가요?
네.
네.
엄청 잘 뛰게 보여요.
아, 예, 아닙니다. 저희는 그냥
혹시 울산에 거주하시나요? 여쭤봐도 되나요?
지금 저희는 남구 야음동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 야음동이면 여기서 가까운가요?
네. 지금 태화강변에서 운동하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진짜요?
네.
혹시 괜찮으시면 간단한 인터뷰 할 수 있나요?
<laughs> 네네, 괜찮습니다.
네네.
울산에서 어디에서 뛰면 될지, 그리고 태화강역에서 이렇게 도착했을 때 울산 사람들은 어디서 뛰는지, 그리고 런트립을 한다 손 치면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한번 참고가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좀 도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레이디 퍼스트.
저는 이제 한 2년 차 러너. 평상시에 이렇게 러닝복을 입는 걸 좋아하고 약간 꾸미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같이 러닝 시작했고, 네.
아, 같이 러닝 크루신가요?
러닝 크루 겸 부부입니다. 네, 부부.
아, 부부세. 아, 어쩐지.
네, 맞습니다.
같이 시작해서 저도 2년 차.
아, 뭔가 닮으셨어요.
네?
아, <laughs> 초보 러너죠, 아직은.
닮았어요. 아, 울산에서 많이 뛰시나요?
어, 네, 뭐 최대한 많이 뛰려고 하는데 직장 생활하고 있어서 여기도 직장 생활하고 있어서.
아,
이제 퇴근하고 주로 이제 태화강변이나 이제 집에서 가장 가까운 선암호수공원 정도는 가볍게 뛰고 이렇게 이제 집에 와서 쉬고 하는 편입니다.
여기 일단 약간 좁으니까 저 밖에 나가서 잠깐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따라 어디로 가면 되죠?
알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태화강역에서 기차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사실은 여기 동백패스 나오네. 여기 부산 건데 이거. <laughs> 그러네.
처음 봤어요.
조금 느낌이 새롭네요. 어쨌든 여기 간절곶인가요? 느낌 개안네. 어쨌든 태화강역 남구에 위치해 있고 저기 딱 나오네요.
네.
808번 버스 타면은 장생포로도 갈 수 있다고 하네.
아, 네, 맞아요. 제가 직장이 장생포 근처라.
아, 그러시구나. 우와, 울산 멋있네요. 이야. 아, 그러면 두 분 다 울세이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아닌데.
울세이너. 아, 원래?
<laughs> 저는 이제 고향은 아니고 아주 어릴 때부터 이사 와서 살고 있다.
자, 여기 오면은 숙소는 어디부터 잡을까요? 숙소.
일단은 메인이 사실 삼산 쪽이거든요.
아,
이제 뭐 맛있는 거나 이제 놀 거, 즐길 건 대체로 삼산이고, 그리고 네, 맞아요.
삼산이 저 앞에 있는 저기죠?
바로 이제 정면에 보이는 저쪽이라 요 주변에 숙소를 정하시고 이제 여기서 거의 도보로 한 10분 정도만 가면 바로 태화강변이 나와요.
맞아요.
이제 거기서 러닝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아,
그리고 이제 보면은 삼산의 중간중간에 공원 같은 것도 되게 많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내가 가볍게 뛰고 싶다고 하시면은 그런 공원에 가셔서 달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면 그 여기에 숙소를 잡았다고 가정해서 여기 바로 나가시면 태화강변이 있는데, 그 태화강변 여기 명촌교에서 그 태화 로타리 쪽에 있는 고래다리 거기까지 찍고 돌아오면 10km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고래다리.
거의 정확하게 10km 정도 나올 거예요.
거기 10km 맞아.
네. 저희가 거기를 항상 다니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하루 운동 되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코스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제는 또 이제 그 코스를 왕복으로 이제 3번 왔다 갔다 해서 30km를 어제 달리고 왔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지금 다리가 좀 많이 아픈데 이제 오늘은 리커버리.
다리는 올려지나요?
그럼요. <laughs> 아이, 그럼요.
뻗어서 되나요?
이제
뻗어서?
아이, 그럼요.
저희가 조만간
보여줘.
다음 달 이제 대구 풀마라톤
대구 마라톤. 아,
아, 맞습니다.
계획이 있어서.
되겠다.
그럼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코스는 없을까요?
아, 여기서 또 이제 한 도보로 한 10분 정도? 뭐 달려가시면 한 5분 정도면 되는데 여천천이 있어요.
바로 옆에.
네, 바로 앞이죠. 그 여기서 또 이제 뭐 거리는 다양한데 한 야음동 부근까지 갔다가 오게 되면 한 5km.
응, 맞아.
그리고 한 무거동 정도까지 다녀오면 10km 정도?
대공원을 이어지는 거기 바로 맞아.
맞아요. 그쪽 길도 되게 코스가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한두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금액을 지불을 하고 이제 3시간 정도 빌리는, 3시간에 한 5만 원 정도 하는데, 되게 문수구장 쪽에 있는 보조 경기장, 네, 그쪽이 되게 깨끗하고 트랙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보조
그래서 거기서 3시간 정도 빌려서 훈련도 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렇게 뭐 금액이 크진 않지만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하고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게 대여를 하게 되면 이제 저희 개인적인 뭐 크루 사람들이 예, 그런 분들만 쾌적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만 딱 쓸 수 있으니까. 맞아.
인원 제한도 사실 따로 없어서 그 운동장이 되게 넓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뭐 이제 친한 친구분들이나 크루분들이랑 다 같이 해서 하면 비용적으로도 너무 괜찮고 프라이빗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울산 남구 진짜 최고네요.
남구
최고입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운동을 러닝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허기질 텐데 여기에 뭐 맛집 조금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
맛집
뭐 상호 말고 상호 빼고.
남구 맛집이
상호 빼고
진짜 많죠.
일단은 삼산 같은 경우는 그 고기 거리라고 형성이 돼 있거든요.
아, 네.
사람들이 이제 고기 거리라고 부르는데 그 중에 저는 그 제주고기, 네, 제주에서 물 건너온 고기를 사용하는 맛집이 있는데 거기 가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축구 시즌 시작하게 되면 울산의 프로 선수들이 자주 여행하고 있는 엄청나게 유명한 맛집이 있는데
어, 아, 그런 고기. 아, 그런 데도 있구나.
맞아요.
거기를 가장 애용하고 있고 운동 끝나고 나면 이제 단백질 중요하니까.
아, 저는 또 그 중화 요리가 되게 맛집이 많은데 특히 제가 좋아하는 데가 이제 멘보샤 맛집이 있어요, 한 군데가.
네. 어,
거기도 삼산 도심에 있거든요.
야.
그곳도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공장 많은 도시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
노잼 도시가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리고 특히 남구가 울산의 원탑입니다.
그렇습니다. 최고입니다.
다음 중구랑 딴 데도 가야 되는데.
그러면 NG, NG.
<laughs>
<laughs> 컷, 컷, 일단.
일단 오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저희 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네, 만나서 또 아마 뵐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연락 주세요.
<laughs>
저희는 항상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여기에 만약에 전철을 타고 온 부산 사람이다. 그럼 여기서 바로 뛰러 갈 수 있는 데가 있나요?
엄청 많죠.
아, 여기 바로 나가시면 이쪽? <laughs> 이쪽으로 정말 걸어서 정말 5분 안, 뛰면은 한 1, 2분 안으로 나가면 바로 태화강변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뭐 부산분이나 이제 다른 지역분들이 그냥 나는 러닝만 하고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내리셔서 바로 나가시면은 1, 2분 내에 태화강변이 있다.
이야,
거기서 바로 뛰고 그 고래다리까지 갔다가 10km 뛰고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아, 샤워는 해야지.
샤워하고 여기 사우나 하나 있더라고.
그렇지.
더블
아, <laughs>
잘 아시네요. 아, 여기 분이세요?
검색해봤자 검색.
<laughs> 아, 맞아요. 뭐, 거기 맞아요.
여기도 하나 있다.
W 거기.
맞아. 아, 그것 좀 괜찮네.
맞아. 거기서 사우나 하시고, 근데 사실 여기에 숙소 잡는 게 최고긴 하죠.
아, 그렇긴 하다.
예. 그러면 모든 게 해결이 된다.
맞아.
러닝과 맛집과 이제 숙소까지 다 해결이 되는.
괜찮네.
너무 좋습니다.
런트립이 아주
맞아. 특히 울산에 좀 제가 알기로는 숙소가 싸더라고요.
아, 저렴하죠.
저렴하죠.
맞아요.
완전 가성비 여행이겠다.
이제
여기는 왜냐면 공장단지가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출장 타 지역에서 출장을 많이 오시는데 아마 수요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공급도 많아요, 여기는.
맞아.
그래 호텔 뭐 여기
아, 그리고 여기 5분 내에 또 여천천이 있어요. 또 거기를 또 가시면 또 맞아요.
아, 이쪽으로 가면 바로 여천천이구나.
길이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태화강변 반대편입니다. 여천천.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laughs> 자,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일로 가면은 여천천이 있는 거고, 그리고 저쪽 뒤로 가면은 태화강이 나오는 겁니다.
이만.
사실 저는 이제 <laughs> 울산 사람이고 울산에서 러닝한 지 한 5년이 넘었죠. 나름 부지런하게 러닝이라는 러닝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울산 고래TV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이번 시리즈는 그런 거죠. 울산의 러닝 코스들 소개도 좀 해드리고, 오늘 이제 태화강역에서 시작하는 러닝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데, 다음번에는 뭐 이쪽에 태화강 남구 지역 말고도 다른 지역도 많이 가서 울산에 러닝하기 좋은 곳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여기 동남권, 부산, 울산, 뭐 경남도 그렇죠. 진짜 뛰기가 좋은 게 겨울에 날씨가 진짜 따뜻하고 바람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참 따뜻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근처에 살면은 기록 향상은 그냥 따나온 기록이 그냥 쑥쑥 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뛰고 왔는데 와, 저기 아직도 저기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또 봐네. 와, 여기 계속 터줏대감처럼 있으신가 봐요.
저 이제
숨은 장면이요?
집에서까지 와서 커피 한잔 했으니까 다시 돌아가야죠.
<laughs> 아, 네네.
아, 지금 뛰고 오신 건가요?
저 뛰어왔습니다.
아, 저희가 알려드린 코스로 뛰셨나요?
네, 여천천 바로 옆인데요?
맞아요.
아, 일단은 약간 태화강보다는 좀 작지만 딱 깔끔하게 잘 코스가 구성되어 있어서 좋았고, 오랜만에 뛰니까 또 그리고 또 그러니까 대공원까지 이어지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맞아요.
도심으로 여천천을 따라서 출발해서 10km 정도 가면 울산 대공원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대공원 uphill이 맛집 걸어다니.
맞아 맞아.
대공원도 되게 달리기.
사실은 제가 뭐 해봤지만 <laughs> 여기 끝나고 <laughs> 해봤지만 여기서 시작하면은 여천천에서 대공원 지나서 문수구장 갔다가 그 무거천으로 딱 내려와서 태화강으로 딱 내려와서 여기까지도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의 한 20km 좀 넘는 정도.
네, 저희 그 30km 장거리 코스가 거기가 이제 이어졌어요.
우리 그렇게
아,
그 집이 저희가 야음동이니까 여천천으로 내려와서 이제 그 문수까지 찍고 이제 그 위치가 어디죠? 그 돌아서 다운동 쪽 태화강변까지 갔다가 이제 쫙 태화강변 내려와서 돈 다음에 여기까지 오면 딱 31km 정도 나가요.
그래 맞아. 내려오면 지긴.
아, 제가 또 장거리 훈련으로 아주 기가 막힌 코스입니다.
어쨌든 겨울에 장거리 많이 하고 계신가요 지금?
어제 처음 했어요.
30km?
네.
제마 이후에 처음 했죠?
그렇습니다. 아, 근데 평상시 하프 정도는 그래도 가끔씩.
계속 했었으니까.
10km는 뭐
근데 25km 넘어가니까 종아리가 아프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이게 마라톤 지금 11월 달에 했는데도 얼마 한지 안 된 것 같잖아요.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laughs> 장거리 30km 안 하면은, 그러니까 30km 이상 안 하면은 다시 이렇게 아프다니까.
몸이 다시 리셋되고.
맞아.
맞아요.
그동안 열심히 했잖아. 그냥 안 하지 않았잖아요.
그 11월 전까지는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왜 그렇지 몸이?
제마 끝나고 이제 327, 330 목표를 세우고 난 이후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서 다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제 좀
몽뚱하리가.
목표 성립의 부재 이런 정도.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허함, 허탈.
주위에서 좀 좁지 않나요? 그 백두산 고양이가 <laughs> 좋았는데.
<laughs> 그분 요즘 안 나타나시더라고요. 그래, 제가 안 봤나요?
아니야, 계속 나타나요 누나. 안 받는 것 같아.
댓글을 안 보려고 노력하긴 하는데, 아, 충격
<laughs>
그럼 이번 대구 마라톤 또 목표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먹을까봐. 아, 왜 그러세요, 또? 아, 무슨 소리세요?
싱글 갑니까?
아, 조용히 해, 진짜. 조용히 해라.
싱글 가나요?
<laughs> 이러면서. 아니, 있어봐봐요. 좀. 싱글은 사실 바로 하긴 좀 무리고. 제가 근데 지금 이제 35일 남았나요?